네, 한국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외국인 유학생들이 그냥 잠시 와서 공부하다가 떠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 살고 한국분이랑 결혼하고 아기까지 갖고 있는 것도 불구하고 비자 연장은 계속 연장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이제 한국에 온 지 이십오 년이 넘었는데요. 이주노동자는 노예가 아니다. 이 이야기가 계속 지금까지 하고 있어야 하는 그런 한국 사회입니다.
결혼 유학생들이 와가지고 그냥 먹기만 하고 아기 낳기만 한다 생각하는 것 같아요. 가난한 나라에서 왔기 때문에 좀 무시한 느낌 들기도 하고,
모두 한국에서 살고 있는 이주민들이 연대를 해서
아직까지 고쳐나가야 하는 부분들을 함께 연대를 해서 같이 목소리를 내서 고쳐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대부분 이주노동자들이 일 년 십 개월 연장하고 싶죠. 한국에 계속 일하고 싶죠. 사업주 허가가 필요하니까 사업주 마음 들면 만큼 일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러면 사업주들이 처음에는 일 년 십 개월 연장을 해줄 것 같다가 이렇게 중간에 그냥 회사로 바꿀 수 있게 허락도 안 내주고 또 일 년 십 개월 연장을 안 해주겠다고 이렇게 협박까지 합니다. 그러면 이주노동자들이 어쩔 수 없이 일을 해줘야 되는 거. 그래서 한국 사회에서 이주노동자를 시민으로 생각하지 않고 노동력만 요구하는 그런 제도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국 분이랑 결혼했어도 아기 낳기 전에는 비자 연장 계속해야 되잖아요. 일 년, 이 년씩 이렇게 연장해야 되는데 저 혼자 가서 연장할 수 없거든요. 남편이 동반해서 남편 동의해야지 연장할 수 있고 그래야지 한국에 계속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뭐 그때까지라고 한 때는 시민이라고 느끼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계속 외국인이라. 왜냐하면 그때는 아직도 외국인 등록증 나오잖아요. 외국인 등록증. 그래서 <laughs> 외국인이에요. 시민 아니, 아니라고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계속 연장하면서 연장하고 또 연장하고.
어, 한국 사회에서는 유학생들을 어, 사실은 시민으로 느끼지 않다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하면 잠시 어, 여기서 배우고 등록금 내고 공부하다가 다시 돌아간다고 생각하는 거죠. 사실은 한국 사회가 이제 유학생들한테도 어, 많은 시간하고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만큼 또 모집을 했잖아요. 필요로 해서 어, 한국 사람들은 이 유학생들을 바라봤을 때는 제가 느끼기에는 아, 잠시 여기서 공부하다가 떠나는 사람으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한국에서 살면서 늘 이제 비자를 얻기 위해서 어, 산다고 생각하고, 사실은 한국 사회도 이 유학생들한테 많은 시간과 뭐 투자를 했잖아요. 대학들을 필요로 해서 조건이 아주 낮게 많이 어, 모집해가지고 많이 교육시키고 졸업시키고 했잖아요. 뭐 그런 인재들이 사실은 한국에 남아서 한국의 노동시장에 투입하면은 훨씬 더 서로에게 좋은 것 같아요.
어, 귀화한다고 생각한다고 하면 첫 번째는 한국어 어, 유장해야 되고, 두 번째는 조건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국내에서 일 년 어, 계속 살아야 되고, 두 번째는 빠질 수 없는 것은 재산이에요. 재산 있어야지 그 조건이 신청할 수 있거든요. 귀화라든지 아니면 영주권 신청이라든지. 제가 알기로는 첫 번째는 한국에서 이 년 넘게 계속 국내에서 계속 살아야 되고요. 두 번째는 한국어 유장해야 되고, 지금은 어, 사회통합 프로그램 통해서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일 단계에서 오 단계까지 공부해야 되고, 단계 넘어서 시험 치어야 되는 거예요. 재산 있어야 되는 게 어, 제가 알기로는 삼천육백만 원 넘게 갖고 있어야지 신청 가능하다고 들었습니다. 그 사회통합 프로그램이 통하지 않고 바로 면접했었거든요. 이제 그때는 이천십이 년 때 제가 면접 받았을 때는 첫 번째 뭐니 뭐니 해도 애국가 배워야 되는 거예요. 애국가 배워야 되고, 두 번째는 역사에 대해서 물어보고, 그 다음에 그 명절, 명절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음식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북한 어, 그 어느 산이 가장 높은지에 대해서 물어보고, 어느 쪽 그 유명한 바다에서 어느 쪽 서쪽인지 동쪽인지에 대해서 또 인식시키면서 또 물어보는 거예요. 제 했을 때는 사람마다 달라요. 한국어 조금 자, 조금 뭐 질문할 때 바로 답할 수 있는 사람들이 좀 너무 까다롭게 물어보지 않는데, 근데 좀, 아, 이 사람이 조금 탈락시키고 싶을 때는 조금 제가 봤을 때 조금 어렵게 물어보더라고요. 사회통합 프로그램이 그 공부하고 시험 치는 것은 한국 분도 모르는 부분도 많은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토픽 시험 치는데 그 문제들이 있잖아요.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시험 치고 이렇게 답이 어, 문제를 풀 때 물은 때는 한국 사람한테 물어보고 남편한테 물어봤는데도 남편 답할 수 없어요.
네, 한국 사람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제가 느끼기에는 외국인 유학생들이 그냥 잠시 와서 공부하다가 떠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어, 여기서 뭐 오랫동안 살고 뭐 한국 사회에 공헌하고 이런 쪽으로는 사실은 제도적으로는 아주 제한적이기 때문에 특히 비자 같은 경우에는 음, 굉장히 받기 어렵거든요. 취업 비자. 다른 입장, 유학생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저는 여기서 뭐 사 년, 뭐 시- 심지어 뭐 석사, 박사까지 하면 십 년까지도 공부할 수 있잖아요. 아, 내가 이 사회에서 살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 사회에 취직하게 되고 그게 자연스러운 일인데 한국 사람 입장에서도 그렇고 어, 유학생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 아주 어려운 길이라고 생각하죠.
내가 당연하게 음, 이, 해, 이 사회에서 취직하고 어, 공헌하고 어, 뭐 내가 배웠던 걸 여기서 써먹고 하는 기회를 어, 얻는 것 자체가 엄청 어렵고, 사실은 많은 이, 유학생들이 하고 뭐 이주민들도 그렇고 체류할 수 있게 에, 그냥 일방적으로 요구하는 것보다 우리도 한국 사회에 공헌하고 싶고 뭐 여기서 계속 살고 싶고 시민으로 뭐 인정받고 싶고 이런 요구들인 것 같아요. 안정적인 체류 그 자체가 유학생들한테는 아주 기본적인 거고 유일한 조건이고, 그리고 한국 사회에도 엄청 어, 좋은 것 같아요. 어, 저는 유학생 신분으로 한국에 왔잖아요. 그 후에는 이제 한국에서 취업하기도 했고 국제 결혼 이주 여성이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이주민에 관련된 노동 상담도 하, 일을 하고 있었고, 사실 이, 이 모든 과정 중에서 저한테 제일 중요한 게, 그리고 그 이 삶의 중심이 딱 한 가지인 것 같아요. 안전한 체류 자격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어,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체류에 관련된 안정감을 느껴야 어, 한 시민으로서 소속감을 느끼고, 그리고 소속감을 느끼고 한 다음에는 저는 안정적으로 한국에서 체류하면서 어, 한국 사회에 어, 많은 공헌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어, 그래서 안정적인 체류가 모두 이주민들에게 기본적인 권리이고 그, 이- 그 권리에 대해서 모두 이주민들이 당당하게 요구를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외국인들 같은 저한테 비자 연장할 때 걱정하고 고민이 많습니다. 비자 연장하면 복잡한 서류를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회사한테서 근로계약을 연장받고 그리고 사장님의 동의를 받아야 비자를 연장 가능합니다. 우리 외국인들은 한국 사장님들의 비자 연장 동의를 받기 위해 자기 권리를 상관없이 사장님 마음대로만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예전에 저희가 산업연수생으로 한국에 처음 왔었고, 그때와 비하면 현재 고용허가 제도가 조금 나아졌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고용허가 제도에도 좀 차별적인 그 부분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처음에는 산업연수생으로 왔습니다. 그때는 임금이 노동자로 인정받지 못하고 한국인 최저임금보다 저희가 적게 연습생으로 생각해서 연습생 임금으로 받았습니다. 발전한 나라에서 우리 가난한 나라들을 기술을 가르쳐 주는 이런 제도라고 말로는 해놓는데 실제로 우리가 기술을 배운 적이 없어요. 매일 아침부터 무거운 짐을 들고 힘든 일만 하게 되었어요. 근데 우리 배운 건 하나도 없는데 임금은 최저임금보다 적게, 많이 적게 받았습니다. 저는 한국에 왔을 때 든 비용이 일 년치 일한 어, 임금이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 년 동안은 빚을 다시 갚으려고 많은 노동을 했습니다. 저는 하루에 열일곱 시간까지 일을 했습니다. 네, 잔돈만 아홉 시간 일했습니다. 노동자로 인정 못 받는 것보다는 비용도 빨리 갚아야 되고요. 저희가 한국에 오기 위해 빌렸던 돈을 빨리 갚아야 되고 임금도 어, 한국인 노동자의 절반도 안 되는 임금 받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두 배로 일을 해야만 빨리 이 돈을 갚으려고 그런 그렇게 많은 노동을 했습니다.
그런 맞는 것 같아요. 그 신분제가 맞는 것 같고 또한 그 출신국, 직업, 그 다음에 소득에 따라서 굉장히 세분화가 되어 있거든요. 저희가 한국에서 살고 한국분이랑 결혼하고 아기까지 있- 갖고 있는 것도 불구하고 비자 연장은 계속 연장해야 되는 거예요. 만약 국, 아, 국적 아, 신청하려고 해도 서류들이 너무 까다롭습니다만 아, 어떤 사람이 그냥 자기가 어디에서 오억 투자한다고 하면 그냥 바로 영주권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돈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 아닌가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좀 어, 속상하고 좀 뭔가 공평하지 않는 것 같아. 그냥 돈으로만 생각하는 사회라고 생각 들게더라고요. 저는 결혼 이슈 같은 경우는 노동자에 대해서 좀 깊이 들어서 어, 이해 못한 부분도 있어요. 마찬가지로 노동자들이 저희 이주여성들의 한국에서 살면서 어떤 어려움에 대해서는 자세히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다만 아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이 힘든구나라고 좀 인식돼요. 노동자이든 결혼 이주여성이든 어, 유학생이든 다 짧은 기간 거주할 수 있는 게 대해서 불안정하는 거죠. 유학생 같은 경우는 뭐 어, 취, 어, 그 졸업하고 나서 여기에서 취직할 수 있겠냐. 이주여성 같은 경우는 귀화할 수 있는 건지 또 남편 눈치 <laughs> 남편 신문이 또 눈치 보고 또 노동자 같은 경우는 사업장에서 사장 쪽에서도 눈치 봐야 되고 복종라고 하니까 좀 잘 들어야지 비자 연장할 수 있다라는 면에서 봤을 때는 좀 억울해요. 억울하다.
네, 뭐니 뭐니 해도 그 체류 비자이잖아요. 그 이렇게 일 년 어, 단기간 비자로 이렇게 어, 주는 게 저희 쪽으로는 좀 결혼 이주여성 같은 경우는 너무 바- 불안적인 것 같고, 그래서 언제 나가야 되는 건지, 만약에 남편 신부님이 동의 없이 연장할 수 없다라고 하면 불안해요. 늘 가정에서는 아, 남편 언제 연, 그 이제 체류 기간이 다가왔는데 또 언제 연장해 주겠냐 늘 마- 마음이 불안하거든요. 그럼 불안은 불안한 마음으로 그럼 생활에 좀 영향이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어, 거주할 수 있어야지 아, 애들 또 집중적으로 키울 수도 있고 가정에서도 어, 좀 안심하고 남편이랑 좀 뭐 애들이랑 시부님이랑 좀 행복한 가정은 어, 가질 수 있지 않은가 생각 들어요. 첫 번째 가정이 행복해야지 건강해야지 건강한 사회가 되지 않은가 생각 듭니다.
한국 사람들도 이주노동자를 시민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외국인이 많다. 한국인 노동자 일자리를 뺏어갔다. 사람들이 세금을 안 낸다. 이런 불만들이 막 가지고 있어요. 사실은 한국 사회에서 이주노동자들은 꼭 필요한 존재들입니다. 그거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지난 코로나 생겼을 때 신규 이주노동자 도입이 일 년, 이 년 동안 안 돼가지고요. 그래서 한국에 거주하는 이주노동자들은 어, 자동적으로 일 년씩 연장을 해줬습니다. 근데 필요할 때는 연장을 해주고 필요 없을 때는 나가라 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이 한국 사회가 이주노동자의 필요성을 인정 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필요로 하는데 이주노동자들은 한국 사회에 꼭 필요한 존재들이라는 것을 이해하고 잘 받았으면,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건설업, 농업에 이주노동자가 없으면 제대로 일을 못할 겁니다. 근데 그런 이야기들이 한국 사회에서 잘 이해하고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일, 일도 잘하, 잘하고 언어도 잘 통하는 그 노동자들한테 그냥 비자가 끝났다는 이유로 그냥 나가라고 하는 것이 좀 그것은 인권적으로도 어 좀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노동자 같은 경우는 한국에 이제 와가지고 노동하면서 한국에 노동 좀 기여하고 있잖아요. 물론 이주노동자들도 자기 일하는 만큼 어, 음, 받는 게 또 맞지만, 근데 한국에서 이렇게 어, 노동력에 주고 많이 생- 생성하잖아요. 그러니까 물품들이. 또한 이주여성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 와가지고 이제 가정 꾸미고 아기도 낳고 또 애, 어, 애들도 교육하고 좀 행복한 가정 꾸미고 있잖아요. 근데 한국 와가지고 아기 낳 기만 하고 집에서 가사 노동만 안 하는 거 아니잖아요. 사회 가서 또 공연하고 또 일하고 또 벌고 있고. 근데 그 부분에서는 한국 사회에서는 뭐라고 하지? 인정하지도 않고 그냥 결혼 여성들이 와가지고 그냥 먹기만 하고 애기 낳기만 한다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제가 어, 한국에 왔을 때는 아까 환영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환영보다는 외국 사람들이 하고 뭐 동아시아에서 한국에 온 여성이구나라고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또 직업도 없고 그냥 와가지고 가난한 나라에서 왔기 때문에 좀 무시한 느낌 들기도 하고, 또한 와가지고 그냥 아기 낳고 그다음 시부모님 모시고 살 거다. 그래서 우리를 동등하게 이렇게 대하지 않은 것 같고, 누군가가 대신에 시부모님이 모시고 또 가정 노동에 대해서 해야 된 사람이라고 이렇게 느꼈거든요. 지금 조금 좋아졌지만.
네, 여기서 얼마나 살 수 있을지 전혀 모르기 때문에 어, 내가 지금 살고 있는 모든 삶과 비자하고 굉장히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제가 모든 삶의 목적은 다 비자 변경의 조건에 충족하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내가 비자 변경하는 데 많은 거지, 내가 사, 한국 사회에 아, 뭐 어떤 사회인지 뭐 어떤 문화, 어떤 외국인들에 대한 좋은 정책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좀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 벅차던 것 같아요. 한 가지만 가지고로 해도.
고용허가제는 노동자로 인정했다라고 법적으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최저임금을 저희가 받죠. 고용허가제는 저희가 산업융성에서 고용허가제를 바꾸면서 최저임금을 받았어요. 그리고 사업주가 허가하면 일 년 십 개월 본국으로 돌아가지 않게 근로 연장할 수 있습니다. 차별적인 것은 사업장 변경, 회사를 바꾸는 거에 아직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 회사를 마음대로 바꿀 수 없기 때문에 그 사업주들이 그거 악용해서 노동 착취를 하는 거죠. 마음대로 회사를 바꿀 수 없기 때문에 고용허가 제도에 사업장 변경할 수 있는 조건들이 있습니다. 근데 너무 까다로워요. 예를 들어서 회사가 폐업하거나 임금은 삼 개월 이상 체불될 때, 그리고 회사에서 산재사고가 날 때, 그런 경우에만 회사를 바꿀 수 있고요. 임금을 적게 받거나 몸이 아프거나 그리고 긴 시간 일을 해야 하는 경우들에 회사를 바꾸고 싶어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업장 변경할 수 없는 제한을 악용해서 사업주들이 많은 일을 시킵니다. 그거 아주 복잡한 문제입니다.
이천사 년에 고용허가제 제도가 바꿨는데 그 제도가 바꾼 지 지금 이십 년 정도 되는데도 제가 노동하고 인권 상담하면서 아직도 뭐 비닐하우스나 컨테이너에서 살고 있는 이주 노동자들이 많다는 걸 믿기지 않을 정도로 그 제도가 너무 후진되어 있고, 그리고 자유롭게 회사 바꾸지도 못해요.
저희는 출신 국가가 이 다르지만 이주노동자들, 이주민들이 공통 경험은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특히 저희가 산업유수인 제도에서 현재 고용허가 제도로 바뀌어 나오는 이 과정에 이주민들이, 이주노동자들이 함께 연대를 해서 같이 목소리를 내는 어, 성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용허가제에 아직까지 남아있는 차별적인 제도들도 우리가 함께 연대를 해서 고쳐나가야 하는 의무 있죠. 일단은 고용허가제는 고용주의 허가를 받고 해야 하는 부분들이 없애고 노동허가로 노동자한테도 권리를 주고 선택권을 주는 제도로 바꾸고 싶습니다. 한국 사회에 필요하니까 우리가 올 수 있는 거죠. 필요로 하는데 양쪽에 권리가 있어야 하는 거죠. 사업주한테만 선택권 주고 노동자는 아예 노예처럼 한 회사에만 계속 일해야 되고 체류 기간도 사업주가 연장해줘야만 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은 사실은 차별적인 제도죠. 한국 사회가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한국에 온 지 이십오 년이 넘었는데요. 처음에 한국 왔을 때부터 우리가 항상 하는 이주노동자는 노예가 아니다, 이 이야기가 계속 지금까지 하고 있어야 하는 그런, 그런 한국 사회입니다.
저희 부산에 특히 제가 업무 관련한 것은 이주민 위해서 공공의료 지원 사업입니다. 저희가 사실은 통번역 센터링크는 공식적으로는 이천십삼 년부터 설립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연간에 통번역 지원하는 게 오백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이천십, 이천이십이 년이잖아요. 지금 구 십 년 좀, 어, 어, 좀 됐는데, 어, 이주민들이 비자 상관없이 누구나 다 의사소통 안 되는 경우는 다 통번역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해마다 보고회, 간담회, 그 다음에 심포지엄 통해서 좀, 어, 통번역 지원 사업은 예산이 좀 증액해, 어, 증액해달라고 저희가 요청, 계속 요청 제안했었거든요. 그래서 결과는 이제 오, 어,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어, 팔천만 원, 이제는 일억 원으로 증액되었습니다. 그 금액으로 많은 이주민들에게 통번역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이천십팔 년부터 부산의료원하고 부산대병원에서 어, 각 언어 통역자들이 배치되고, 그전에는 아프고 참았어요. 이제는 배치됐기 때문에 아픈데 바로 병원 가서 서비, 어, 진료받고 서, 어, 통번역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건 큰 변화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뭐 저희도 여러 해를 통해서 뭐 계속 심포지엄도 하고 문제 제기도 하고 하지만 아, 쉽게 바꾸지는 않아요. 당사자들이 스스로 뭐 같이 연대를 해서 요구를 해야 바꾸지 않을까, 함께 연대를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두 한국에서 살고 있는 이주민들이 연대를 해서 한국에 대해서 소속감을 좀 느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이주 노동자들이, 이주민들이 나뿐만 아니라 다른 이주 노동자들도 나 같은 경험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함께 아직까지 고쳐 나가야 하는 부분들을 함께 연대를 해서 같이 목소리를 내서 고쳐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한국으로 이주 왔잖아요. 터전은 옮기는 거리고, 그래서 다시 옮기는 것은 좀 쉽지 않습니다. 한국은 우리는 또 필요하고, 우리도 한국에 계속 어, 살고 어, 좀 한국 구성원으로 이제 어울리면서 살잖아요. 아, 나라 문화는 틀린 것은 아니라 그냥 다른 뿐이지. 그래서 서로 이해하고 어, 존중하고 건강한 사회, 행복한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주민들도 스스로 한국 사회에 대해서 이제 소속감을 조금 느끼고, 아, 이곳은 앞으로 내가 살 곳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조금 더 많은 노력을 하고 더 좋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모두 이주민들이 연대하고 한국 사회에 소속감을 가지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